자, 6월달 시험인데 괜찮게 본 사람들도 많이 있는 것 같아요. 아직 부족한 사람도 있고 항상 그런 것 같아. 근데 생각해보면 선생님도 입시생 때 6월달에 어땠는가라고 생각을 해보면 아직 입시가 멀었다라고 생각했었던 것 같아. 참 안타깝다라고 얘기하나, 아니면 이게 문제라고 얘기하나, 아니면은 그래서 좋다라고 얘기를 해야 되나라는지 모르겠지만, 여러분들 선생님 입시 때를 얘기를 하면 까마득한 옛날이란 말이지. 내가 여러분 나이 때 입시했다라는 얘기를 하면 여러분들은 아직 태어나기도 전이었을 테니까 아유, 그때 얘기를 지금 하는 게 아마 여러분들 귀에 별로 들어오지 않을 겁니다. 근데 이게 좋은 건지 나쁜 건지 정답은 없는 거지만 선생님이 입시할 때나 지금 입시할 때나 크게 바뀐 게 없는 것 같다라는 느낌이 사실은 많이 듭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입시할 때 지금 6월 달에 생각해보면 선생님도 내가 입시를 할 때 6월 달이 굉장히 많이 생각이 나요. 근데 그때 생각을 6월 달에 어땠는가라고 생각을 해보면 선생님은 삼수를 해서 홍대를 들어갔는데 고3 때는 6월 달이라고 생각을 하면 아직 시간이 굉장히 많이 남았다라고 생각을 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재수를 하게 된 것 같아요. 재수 때는 어땠는가 하면은 그때도 마찬가지예요. 6월 달이면 아우 아직 여름방학도 안 됐는데 아직 한참 남았네, 공부도 해야겠네, 이런 생각을 했었어요. 그래서 삼수를 하게 된 겁니다. 삼수 때는 어떻게 입시를 했냐면 3월 달에 삼수 입시를 다시 시작하면서 그때부터 다음 달이 입시다 이렇게 생각하고 있었어요. 4월이 입시다. 4월이 되면 5월이 입시다. 그리고 시험 보러 가는 날이다 이렇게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지금 6월이 되었을 때도 마찬가지로 나는 지금 아직 6월이다가 아니라 정말 일주일 시간 남았다, 한 달 시간 남았다 이렇게 생각하고서 지금 현재를 보냈던 것 같아요. 계속 떨어지다가 보니까 너무 대학에 가고 싶었거든요. 근데 생각해보면 그림을 잘 그려서 갔는가? 그림을 잘 그려서 갔겠지. 그런데 생각해보면 그림을 잘 그려서 갔다기보다도 그 마음가짐이 다음 달이 시험이다, 아니면 일주일 뒤가 시험이다 라고 생각했던 그 마음가짐이 삼수를 했을 때 대학에 합격하게 하지 않았는가라는 생각이 들어요. 왜 이런 얘기를 하냐면 사실 삼수했을 때가 상황이 제일 안 좋았었습니다. 실기도 굉장히 많이 헤맸었고 성적은 고3 때 그리고 재수할 때보다 더 낮은 성적이 나왔었어요. 수능 성적이 제일 나빴더라는 거지. 그러니까 최악의 상황이었었어요. 그런데 실제로 최악의 상황에서 최상의 결과가 나온 거죠. 그러면 그게 그림을 정말 잘 그려서인가? 그림을 잘 그려서도 분명히 있겠죠. 근데 그림을 잘 그리게 될 수 있었던 근본적인 이유, 그리고 또 그림이 아니라 합격을 할 수 있었던 근본적인 이유는 1년 내내 마음가짐이 아니었는가라는 생각이 들어요. 여러분들 지금 6월달이라고 아직 여름방학도 안 됐는데 여름도 안 됐는데 라는 생각하지 마시고 지금부터 입시다 이렇게 생각을 했으면 좋을 것 같아요.